신년 꽃꽂이 영상이에요. 신년에 사용하는 꽃 색깔은 흰색과 보라색을 주로 사용해요. 오늘 사용할 꽃은 마르샤 장미, 스타치스, 소철, 잎새란, 아이리스, 심비디움이에요. 스타치스는 촛대 장식용으로 사용할 거예요. 플로랄 폼을 세팅해서 준비해둡니다. 소철을 뒤쪽 양옆에 꽂았어요. 소철은 상처날 정도로 끝이 뾰족해서 다루실 때 조심히 만져야 해요. 소철을 플로랄 폼 앞뒤로 공간을 두고 꽂았어요. 동영상을 찍은 걸 확인해보니 영상이 점점 확대가 돼서 찍혔어요. 뒤로 갈수록은 아랫부분이 찍힌 게 보이지 않아서 오늘은 앞부분에 완성본부터 남겼어요. 소철 사이 가운데는 아이리스를 사용해서 꽂았어요. 아랫부분엔 마르샤 장미를 사용해서 넓게 꽂았어요. 잎새란은 윗부분을 동그랗게 말아 스탬플러로 찍어줍니다. 소철의 틈새에 동그랗게 만 잎새란을 꽂아 부드러운 느낌을 줘요. 심비디움을 아이리스와 소철 사이에 꽂았어요. 심비디움 한 대는 중간에 잘라서 아랫부분에 꽂았어요. 리시안셔스로 위아래에 높낮이를 줘서 꽂아요. 저는 지난주에 남은 유칼립투스를 재사용했지만 이건 사용하지 않아도 돼요. 비둘기로 장식하면 완성!